Let's get it. Stop, stop, stop. 호그와트 출신의 회사원이 살사 댄스의 황제를 만나. I don't do any exciting. That explains a lot. 방탕했던 자신을 반성합니다. 넷플릭스 드라마 아파야 사는 남자 지금 시작합니다. I remember everything about the day I was born. 호그와트를 나온 후 술과 담배에 젖어버린 데니얼은 오늘도 출근시간이 지나도록 게임에 빠져있습니다. 그런데 쉿 함께 사는 여자친구가 갑자기 돌아왔습니다. 쉿 얹혀 사는 처지에 눈치도 제로 최대한 불쌍하게 보이려고 멀쩡한 팔도 아프다고 하죠. 웬신 내가 개밥 짓느라 나을게 I told you. I've given up. What are you doing here anyway? 하지만 이것도 오늘이 마지막이 되어버렸네요. I can't do this anymore. We're finished. We're finished. We're only halfway through season 5 of Game of Thrones. 그래도 데니얼에겐 유일한 친구 애쉬가 있습니다. 출근 시간이 지나서야 겨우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Just to you that you have an here. 마침 땡땡이를 위해 신청한 건강 검진이 오늘이네요. y yeah. 데니얼은 yeah, <laughs> <않습니다. 웃음> 보험회사에 근무 중입니다. 오늘은 팀장이 사무실에 있네요. 그런 책상에 앉을 수 있었는데. Oh dear. Do you think I could come and stay? Your brother's calling. Gotta go. 어쩌다 가족도 받아주지 않는 골칫거리가 되었지만 스스로는 문제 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있었죠. 회사는 저조한 수익률로 인해 능력 없는 직원들을 정리했고 팀장은 실적이 없는 데니어를 오늘 자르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이로 와. 이로 와. 하지만 병원 진료를 핑계로 겨우 이 순간을 모면했습니다. I'm really sorry. I've got my appointment. Wasn't it your left arm? And now it's the right. 그렇게 병원을 찾아 검사 결과를 듣게 되는데. Something has come up. There's nothing really wrong. You have cancer. Cancer. 암이라고 합니다. I have cancer. Elbow cancer. Oh, it's here. My esophagus. 바로 식도암이라고 하는데. You're a young man, you're fit, you're healthy. I'm not. You're... I don't do any exercise. That explains a lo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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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를 치고> <laughs> <일만> 요 그런데 do n t do any t i n g e x c i t i n g 당황스러운 상황에 회사를 나와 친구를 찾았습니다. Hi, Daniel. <laughs> 형제와 같은 친구 애씨는 믿을 수 없는 소식에 슬픔을 감출 수가 없었죠. 인생의 마지막에 와서야 잔머리로 살아온 그동안이 후회로 밀려왔습니다. So your arm's better then. My arm's fine. 이제 여자친구 베카에게도 이야기하고 떠나려는데 한편 닥터 이온은 병원에서 약물을 훔쳐 마음대로 주사했다가 걸렸습니다 그런데 박사가 데니얼을 찾은 이유는 oh uh, really you know 쩡한 사람을 암이라고 했으니 병원에서 살아남기 힘들게 되습니다 Tell your boss he'll be hearing from my lawyer first thing. No. 죽다 살아난 데니얼은 이기쁜 소식을 베카에게 전하고 싶었죠. 그런데. Because we're here to celebrate. I can't remember the last time he took me out on a date. b u t I'm going to be here for you throughout your illness. Shit. I've left my phone at the restaurant. I have to go back. 식당에 다녀온다는 그녀가 한적한 주차장을 찾았는데. I was all ready to leave him, and now this. them finish 애쉬와 베카는 그동안 아무도 모르게 즐기고 있었습니다. If you tell her, she'll leave you. 한편 데니얼은 더 이상 속일 수 없어 베카에게 솔직하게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Rebecca, I don't have cancer. Anyway, I, I can't wait to see you. 그런데. Oh, there you are. Surprise! 사람들과 백화는 암에 걸린 데니얼이 용기를 낼수 있게 깜짝 파티까지 준비했습니다. You're not this. You are all my now. 이렇게 사람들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었던 그는 솔직하게 이야기를 할수 없었고 이연 박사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람의 사랑을 받아본 적이 없하게 이야기를 할수 없었고 이언 박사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하게 됩니다. 큰 실수를 해 병원에서 쫓겨날 처지에 스스로 마지막을 선택한 박사도 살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모두가 행복한 방법을 찾았는데, I'm check my 아 그녀에게 남긴 메시지도 겨우 지웠습니다. 아, 아, 아. 그 뒤로 회사 생활은 아주 편했습니다. So that was the last time. 한편 t yeah. 니얼이 출근한 뒤두 사람은 마지막으로 뜨거운 시간을 보냈는데 애쉬가 화장실이 급해 그녀 먼저 집을 나서죠. hey buddy, you okay? So can we grab a 이 g r a b i n some drinks. 이집에와 버렸습니다. 이건 빼박 걸리게 생겼는데 애쉬는 어디로 사라졌을까? 그런데 now I ever know. i f a k e cancer. 그런 몸을 숨겼던 에시가 암이 가짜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고 때마침 올린 문자에 두 사람의 관계가 들켜버렸습니다. 그런데 에시가 떨어졌습니다. 놀란 대니얼은 어쩔 수 없이 이연 박사에게 도움을 청합니다. h 그 와중에도 베카로부터 사랑의 문자는 계속되고 있었죠. 결국 박사가 현장에 도착해 살피는데 에시는 죽었다고 합니다. 약점이 잡혀버린 박사는 직접 시신을 옮겨 기려버린 뒤 교통사고로 위장한다고 하는데요. 두 사람이 애시로 옮기는 시간에도 베카의 문자는 계속 되죠. 이제 데니얼은 알리바이를 만들기 위해 회사로 돌아가고 박사가 애씨를 처리하러 떠납니다. 그렇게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돌아온 데니얼은 지난번 사장에게 통해버린 영상이 인터넷으로 퍼져 불려갑니다. 어이가 없네, 새끼가. 당장 터지고 짤리게 생겼는데 이번에도 암이란 이유로 살았습니다. 한편 박사는 애시를 버릴 장소로 향하는데 순찰 중이던 경찰에게 단속당하고 말았습니다. 과하게 친절한 경찰이 문제가 있는 타이어를 직접 갈아준다고 하네요. 있는 를다 트렁크를 열면 끝나버리는 상황. 겨우 자리를 피할 수 있게 된 박사는 결국 애씨를 처리할 수 있었죠. What's going on? Uh... It's done. I dumped the body. It's sorted. The the plan went to. 존나 카리스마 있어. 모든 일은 깔끔하게 해결되고 두 사람은 겨우 한숨을 쉴수 있었습니다. I 렇게 태그는 마음 편하게 게임을 하는데. h I d o n e s s o w I don't k o w I d o n I don't k n I don't k n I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n t n o w I don't k n o I d e n t k n o I don't o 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on't k n o I d I t know. I don't know. I don't know. I d 넷플릭스에서 볼수 있는 아파에 사는 남자였습니다. 2017년에 만들어진 이야기는 지금 시즌 2까지 나와 있는데요. You have cancer. Elbow cancer. 호구와 출신 대니얼과. Stop, stop, stop. Look, oh, here. 활사여 황제 이연 박사가. Don't. I don't do any exercise. That explains a lot. <laughs> 지루할 틈 없이 몰아치는 초단위 병만 연기로 두 시즌을 한 번에 정주행하게 만드는 작품이었습니다. 남들보다 조금 나태한 성격의 대니얼은 가족조차 인정하지 않는 우울한 삶을 살게 되면서 점점 더 비뚤어진 사고를 가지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Uh, hi, mom. Oh dear. Do you think I could come and stay? Your brother's calling. Gotta go. If y o tell her, she'll leave you. 하지만 암이라는 이유로 처음 받아보는 관심에 취한 나머지 거짓말을 하게 되었는데. 그로 인해 계속 꼬이는 상황들과 식구금 드립이 넘쳐나는 영국식 블랙코미디만의 매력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즌 2에선 린제이 로하니 함께 이야기를 끌어가면서 더 몰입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영상에선 시즌 1 2화까지의 내용이었고 시즌 1 6편, 시즌 2 8편이 한 편당 20분 정도의 짧은 시간으로 만들어져 있어 금방 정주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가볍게 웃으면서 즐기기에 충분한 아직 끝나지 않은 이야기. 아빠의 사는 남자 추천하면서. s <놀람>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j e s s Mary, and Joseph. 저요? 손이가!